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뭔가를 해볼게, 해볼게, 시도해볼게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회사에서 옆에 애가 막 이렇게 심각하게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놈아가 일을 열심히 하는가 보다 라고 이렇게 슬쩍 봤더니 컴퓨터가 lag이 걸려가지고 그거 풀려고 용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Your computer is frozen again. 야, 네 컴퓨터 다시 lag 걸렸네. Oh, let me take a crack at it. Let me take a crack at it. Take a crack at it. Take a crack at something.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를 시도해보다, 뭔가 try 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원래 crack이란 말이 뭔가를 깨다는 뜻이죠. 이때는 명사로 쓰여가지고 뭔가 금 이렇게 그 사이에 있는 틈 이런 뜻인데 그냥 take a crack at something 이렇게 이야기하면 문제를 해결하려고 뭔가 시도해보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Let me take a crack at it. Let me take a crack at it. 뭔가를 시도해볼게. 내가 뭔가 해볼게. 이렇게 이야기할 때 let me take a crack at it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Peace.